나는 대한제국의 황제요. 이 번호로 연락이 왔다는 건 필시 우리의 활동이 위험에 처했다는 뜻이겠군. 우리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그대가 이 자금을 전달해 주셔야겠소.
에이, 눈부셔. 대성당. 세례대. 응? 응? 십자가 안에 있는 거.
아.
사람 많을 줄이야. 자, 오늘 여기 뭐 하러 왔나요?
음! 작전명 소원을 수행하러 왔습니다.
한번 보여주세요. 그래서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저희는 덕수궁 대한문으로 가고 있죠.
대한문? 오케이. 열심히 가봅시다.
내 치금을 전달해야 됩니다.
아, 그런 비밀을 함부로 말하면 <laughs>
<laughs> 망했다.
찾아야 돼. 왜 이렇게 열정적이야? 부끄럽게.
부끄러워?
어. 부끄러워. 예.
예.
전화하는 거야?
나는 대한제국의 황제요. 이 번호로 연락이 왔다는 건 필시 우리의 활동이 위험에 처했다는 뜻이겠군. 우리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그대가 이 자금을 전달해 주셔야겠소. 그대가 지닌 위임장에 특별한 도장을 찍으면 독립자금을 인출할 수 있다오. 다만 궁 주변에는 자객이 숨어 있을지 모르니 네, 조금 더 안전한 길을 알려주리다. 그대의 손에 국민이 주인이 되는 대한민국이라는 새 나라의 역사와 미래가 달려있다오.
응?
대한민국의 주인인 바로 당신이 이 나라의 역사와 미래를 지켜줄 것이라 믿고 있소. 나라를 지켜내고자 하는 많은 국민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부디 독립자금을 무사히 잘 전달해 주시길 바라오.
황제님 too much talker시네요. 말이 너무 많다. 네, 알겠습니다.
찍을 거야? 너무 조심없이 가는 거 아니야? 왜? 그거 숨겨야지. 인출 증서. 맞아?